안녕하세요. 꼬마 스튜디오의 꼬마리입니다. 오늘은 캐스퍼 이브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캐스퍼는 인스퍼레이션 trim의 Intense Blue Pearl 테스트 차량입니다. 최근 남양연구소 주차장에서 레이 이브이 테스트 차량이 포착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포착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레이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차량이 포착되었죠. 이번 레이 페이스리프트에는 판매량 때문에 단종되었던 레이 이브이가 재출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캐스퍼 이브이는 어떨까요? 지금까지는 알려진 코드명이 없으며 이번 기아 레이 이브이가 출시된 후 소비자들의 반응을 확인한 후 개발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캐스퍼는 호불호가 갈리는 차량입니다. 예상보다 높은 가격에 소비자들이 실망하기도 했죠. 그런데 전기차는 가격이 더 비싸질 텐데 캐스퍼 이브이가 출시된다고 하여도 가격이 걱정되네요. 캐스퍼, 저는 솔직히 작년에 캐스퍼 처음 타보고 좀 실망했거든요. 그 가격이면 베뉴, 레이 살 것 같다는 의견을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같은 생각이기도 합니다. 옵션은 하위 트림치고 나쁘지 않다는 장점도 있죠. 캐스퍼 이브이 기다리시는 분들 이 영상 보고 계실 텐데 캐스퍼 이브이는 하반기 넘어서 지켜봐야 할 듯 보입니다. 캐스퍼 이브이로 출시될지 Electrified 캐스퍼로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기대가 되네요. 오늘은 캐스퍼 이브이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캐스퍼 이브이 소식 있으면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컨텐츠는 역시 꼬마 스튜디오. 꼬마 스튜디오에서 다양한 차량 컨텐츠를 만나보세요.